사용하고 있어요.
미나 씨가 환기 대신 선택했다는 이것.
공기청정기인데요. 제균 효과가 있는 공기 제균 청정기예요.
하이드록실 라디칼이라는 성분을 분사해 공기 속 세균을 잡아낸다는데요.
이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나 유해 성분들의 외부 껍질은 대개 단백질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 단백질에서 수소를 뺏어오는 것이 바로 hydroxyl radical이 하는 기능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단백질의 기능이 망가져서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들이 제 기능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을 초래하게 됩니다. 즉 살균이나 항바이러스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공기 속 세균 확 잡아서 건강한 집콕 생활하세요.
이 hydroxyl radical이 몸에 이 상당히 안 좋은 활성산소로 배웠어요.
그러니까 hydroxyl radical이 아까 지금 OH라고 하셨는데 산소랑 수소가 붙은 거예요. O가 산소, H가 수소잖아요. 이게 붙어 있는데 그래서 이게 몸속에서 만들어질 때는 활성산소가 되는 거예요. 활성산소가 불안정해서 우리 몸에 붙어서 다른 세포들에게 산화를 시켜서 노화를 시킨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자연 속에서 이게 생겼다고 생각을 해보면 자연 속에서 얘가 자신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세균이나 먼지나 이런 데로 가서 얘네들의 성질을 변화시키니까 오히려 살균의 효과 같은 것들이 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미세먼지만 제거해주는 것뿐만이 아니고 살균의 효과까지도 같이 이제 얻을 수가 있다.